<laughs> 아니 다크 엔젤은 도대체 뭐야 존재 의의가. 강제가드 쓰는 거 아니면 저런 애들하고 난투를 해서 내가 져야 돼. 아니 얘는 원거리도 약하고 중거리도 약하고 근거리는 더 약하면 이거 이거는 도대체 무슨 캐릭터예요. 아 씨발 안해. 뭐 같아서 못하겠네. 이거 더 하다가 내 머리털 빠지겠다. 이 새끼는 원거리도 약하고 근거리도 약하고 중거리도 약한데 근거리는 더 약해요. 그냥 이거 할 가치가 없어 이 새끼. 할 바에 그냥 씨발 차라리 신키스크 하고 말지. 야 디지는 데미지라도 세지 얘는 씨 <laughs> 그냥 이런 병신이 없어요 캐릭터 중에. 이 베놈은 그냥 야, 아크가 싫어하는 것 같아. 베놈은 좋아지려면 생 가드 상황에서 진짜 구라 안 치고 생 가드 상황에서 공을 두 개 이상 있을 때 중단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베놈 얘기하니까 베놈 나오네. 야 <laughs> 너 잘 걸렸어. 내일 루시아 라인인데 원래. 일로 와. 에이브. 신 아직도 좋지. 어 씨발 게임이 편하네 그냥. <laughs> 어딜 복종의 자세를. <laughs> 아이 씨발 몰라. 불알딱밤. 왜 backstep 안 나가? 아니야 원래 티에스는 내가 이제 들었거든? 못생긴 애가 잘 예뻐지는 게 더 인기가 많대요. <laughs> 어디서 걔네서 본 것 같아. 아니 뭘 내 얘기야 씨발 어이가 없네. 아 이래서 요즘 뭐 들은 거나 뭐 어디서 걔네서 봤다 막 이런 걸 말을 못하겠어. 다 본인 얘기래. 맞아 근데 원래 그 뭐야 그거야. 관리하는 법을 모르면 아무리 그래도 안 된다고. 이게 슬픈 현실이야. 수인 캐릭터? 나도 수인 나왔으면 좋겠어. 아, 이즈나 나왔으면 좋겠어. 이제 주둥이 좀 길어지면 안 되나? <laughs> 코도 이제 그 개과 동물 특유의 그 검은 코에 어 주둥이도 좀 길어진 다음 그러면은 이제 좀 할만할 것 같은데. 어, 미친놈인데? <laughs> 야, 로켄켄 황보 쓰는 사람 처음 봤어 나. 어어 과감하다. 아, 또 해? 이 누굴 병신으로 보나? 병신이 맞았구연? <laughs> 아이 적당히 해야지 이 자식아. 씨발 나도 적당히 좀 실수해라. 뭐 안 써도 되지? 될 것 같은데? 야 이게 안 죽어? 나이스. 여기는 참자. 여기는 참자. 굳이 뭐 하려고 하지 말고. 어, 이거 미친놈이네? 아니 거기서 이에이치에스가 왜 나와? 일로와. 너 벌써 못 써 임마. 제이스 버프요? 체감 되죠. 해야지. 아 이거 와이파이는 제발 그냥 저 저승사자는 뭐하냐. 와이파이 쓰는 새끼들 안 데려가고 좀 데려가라 좀 씨발 좀 어? 와이파이 쓰지 좀 마 제발. 아 그리고 오늘은 피 컨디션 안 좋아서 루시 안 할. 아이씨 아우 미러전 하기 싫은데. 어야 야, 롤백 왜 이래. 그리드 키고 있지. 야, 아, 이 씨, 그리드 꺼. 야 듣고 껐나봐. 이 사람 보고 있네 이거.
그러게 그리드 끄라 한 후로 괜찮네.
쌤통이다. 네 햄버거는 내가 가져간다.
네 햄버거는 내가 가져간다. <laughs> 대사가 존나 귀엽네. <laughs> 햄버거 이지랄. 텍스 요즘 그 그분 격겜판에서 활동하세요? 그 텍스햄 요즘 활동하시나 아직? 아 섀도우버스 하세요? 어떻게 알아 근데 사람들은? 아 거기서도 까이, 까이셨어요? 이야 호요. 야, 잼존재가 호요. 찌찌 짱큰 수년이 문어. 아 진짜? 말도 안돼. 아 그거 안 되는데 그러면. 에반데. 나 그 원본이 더 좋은데. 아 투신.
싸움이 끝났으니까 이제 친구야.
아 우린 이제 친구야. <laughs> 진 찍었습니다. 어우 씨 귀찮아 죽겠네 씨.